아니 근데 지금 곽상언 의원이 그 얘기했어요.
예.
유튜브가 이제 거의 정치 권력을 휘두르고 있다. 근데 벗어나긴 되게 어려운 구조라고 보시는 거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당이 그렇다고 해서 예.
곽상언 의원은 다음에 경선을 하잖아요.
예.
질 확률 높아요.
음.
저주하지 말고 예언이죠.
저주가 아니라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이게 잘 안 바뀐다니까요.
예. 아.
예.
지금 각종 커뮤니티나 매, 어, 댓글 한번 보시죠. 유튜브 댓글. 곽상언 안 된다.
음.
아.
대통령님 사위 잘못 떴네요. 도배입니다.
당이 하는 일이라는 게 원래 이제 정책을 만들고 이제 그 방향으로 제안을 하고 정권을 잡고 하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상당 부분 지금 이제 유튜브로 넘어갔다는 진단이 나온 것인데. 예, 예.
넘어갔다기보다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넘어갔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경향신문도 그거 뭐 그, 그렇게 많이 써 그런 거를.
없는 상황이다. 아.
<laughs> 그러니까 질투한다는 얘기 나오지.
아, 아니 뭐 질투야 뭐 질투할 수 없는 정도로 너무 멀리 가.
긍정적으로 보자면 어차피 국민들이 뽑아주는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위임하는 거니까 더 많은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해서 그 결정에 따라서 한다는데 뭐가 문제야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어찌 보면 채널에 의해서 이제 너무 당이 이제 좌지우지되는 것이 그럼 그 당은 어, 그 채널에 의해서 그냥 움직이는 거 아니냐고 이제 좀 부정적으로 보실 수도 있는데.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되면
음.
네.
국회의원들의 소신 발언이 사라지는 거죠.
예, 쉽진 않겠죠.
그렇겠죠.
제가 곽상언 의원 얘기했습니다만
예.
네.
나름의 소신을 가지고 얘기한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다음에 아마 경선하면 어려울 거다 이렇게 말한 거는 현실이 그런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이렇게 되면 더더욱 소신 발언을 못해요. 더더욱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쵸.
음.
예.
저도 뭐 검찰개혁 부분이나 이런 거에서 어, 법무부가 이야기한 거, 또 대통령 비서실장이 얘기한 거, 국무총리가 이야기한 거 그런 쪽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 구독자 싹 빠져요.
아, 중
좀 대통령이 왜 토론까지 해보라 그랬는지 그걸 살펴보자.
예.
논쟁과 토론은 중요하다. 그럼 논쟁과 토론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 그럼 구독자 빠지고 슈퍼챗 떨어지고 욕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아, 당하다가 아 그럼 나도 절로 가야지.
아.
그러면 모든 유튜버 그쪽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튜버들도 소신을 못하는 소신 <laughs> 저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laughs> 많이 벌었거든 이미. 저 정도는 할 수 있지.
아.
다들 그렇게 눈치 보면서 한쪽으로 의견이 쏠리는 거지. 그건 건강한 민주주의는 아닌 거죠.
어.
다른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얘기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내란특별재판부도 위헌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면 백팔십 명의 민주당 사람 중에 절반 정도는 그렇게 가는 게 조금 얘기해야 돼. 얘기 못 하잖아요 지금. <laughs>
<laughs> 다음에 또 당선돼야 되니까.